마치 근육을 풀어서 바디라인을 빚어내는 것만 같아요. 저는 무용수로서 제 몸의 근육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 굉장히 민감한 편이에요. 그날의 근육 컨디션에 따라 해내야 하는 동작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한 마사지 같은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속살 괄사는 전문적인 마사지를 혼자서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뭉친 근육을 풀어줘서 몸을 순환시켜줘요. 그러면서 바디라인도 자연스럽게 잡아주고요. 마치 근육을 풀어서 바디라인을 빚어내는 것만 같아요. 발레도 끊임없이 제 몸의 근육을 사용하면서 동작을 빚어내는 춤이라고 생각하는데 속살 괄사랑 비슷한데요?